배우 변우민, 강기영 여자친구 <laughs> 의혹. 하늘에서 주신 선물 같아요. 네, 예능신이 이제 강림한 건데 어, 강기영의 ZIP My Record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십사일 올해 나이 스물다섯 살 맞습니다. 사십 살이고요. 인천광역시 강화군 출신은 아니에요. 제가 그 연수 쪽 출신인데 제가 여기 잘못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정정 부탁드립니다. 어, 아들이 있네요, 여기. 제 팔 개월짜리 베스트 프렌드. 아, 예, 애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상 보니까 실제로 저기 같이 했던 이태환 배우가 저랑 띠동갑이거든요. 섞이기 위해서 살도 많이 뺀 것 같고 어려 보이는 그런 말투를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어, 양 작가님은 이제 고교처세왕을 통해서 처음 만났고요. 작가님이 또 너무 예뻐해 주셔서 페르소나로서 다년간 활동을 했었습니다. 아유, 그럼요. 아무래도 저희 은사님이십니다. 은사님이 너무 많아졌나? <laughs> 은사님.
야, 너, 너 자꾸 이렇게 잔대가리 굴릴 거야? 응? 이거를 확 그냥 찍을.
진짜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미친놈 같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연기를, 저희는 그냥 공연하는 느낌이었어요. 풀어놓고 그냥 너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근데 그거를 오의식 배우가 찰떡같이 지금 다 받아쳐주고 있고, 그래서 진짜 이런 라이브감이 나오지 않았나. 막 웃겨서 웃는 장면이 나와요, 실제로. 그거를 편집에 다 쓰셔가지고. 보영 씨가 봉선이었는데 되게 못살게 굴고 막 뭐라고 하고 하는 역할이었는데 봉이라고 불렀는데 너희 씨봉 이런 게 약간 그냥 애드립이었던 것 같아요. 다 허락을 해주셨어요. 다소 비방적이긴 한데 그래도 좋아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김비서가 웹툰 원작이잖아요. 그래서 감독님이 저, 제 캐릭터는 정말 만화처럼 해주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내적 기영이와 웹툰을 표현해야 된다는 기영이가 계속 충돌했었어요. 너무 과장되는 것 같고, 근데 김비서가 시청률이 막 올라가니까 장면에 등장할 때 막 굴러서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드라마 잘 되니까 흥이 나서 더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인정할 수 없고요. 표정 사실 조금 부끄러워요. 그러니까 지금은 철이 들었는지 어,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유머러스한 거 좋아해요. 배우로서는 뭐 거의 최고의 칭찬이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도 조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조급하고 초조하긴 해도 그래도 막 저돌적이었던 것 같아요. 고교처세왕과 오나귀에서 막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버리는 그런 기영이는 지금 많이 잃었어요, 사실. <laughs> 대중의 반응을 신경을 많이 쓰고 약간 겁쟁이가 됐는데 무모하게 찾아가서 프로필을 돌리고, 저희 때는 또 스마트폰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 지도를 인쇄해서, 저는 인천 사람이니까 강남 잘 모르니까 그렇게 다녔던 기억이 나네요, 이 영상 보니까.
사실 공효진 누나랑 래원이 형이 저랑 나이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워낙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드라마를 통해서 봤던 배우들이라, 그래서 저는 사실 그 형 누나들을 보면서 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단 너무 신기했어요. 이 사람들과 같이 호흡을 한다는 게 갑오연 때까지만 해도 아직 야생성이 남아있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. 청룡에 노미네이트 돼서 갔는데 앉아는 있었지만 사실 아, 내가 받을 수 있는 상이 아니다 이거는. 후보 형들 보니까 아, 나는 조금 더 하고 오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노미네이트 자체도 영광이었어요, 저는.
그 김비서란 드라마 끝나고 인, 언론사 인터뷰할 때 그냥 여자친구 있다 얘기했는데 이게 갑자기
<laughs> 저 소리도 스튜디오에서 입힌 것 같아요. 저 쏟는 소리도, 고렉 하는 소리도. 배우 변우민, 강기영 여자친구 <laughs> 의혹 너무 잘 알고 있고요. 이런 것들이 하늘에서 주신 선물 같아요. 예, 예능신이 이제 강림한 건데, 물론 저한테 왔어야 되는데 변우민 형님한테 간 것 같고, 아유 들어보라, <laughs> 계속 들어보라. 당시에는 이 형님이 왜 그러시지? <laughs> 했는데 이거를 또 해석을 그렇게 하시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저는 가끔 댓글 보면 천재들 같아요. 변우민 선배님은 그때 처음 뵀고요. 예, 여자친구가 아닙니다.
앞으로 오면은 월차 못 씁니다. 결근으로 다 땡겨 썼으니까.
음, 월차는 원래도 못 썼습니다.
한마디를 안 줘. 씨.
섹시해. <laughs> 그 신의 한 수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우영우 변호사가 한마디를 안 줘서, 사실 감독님이 이제 대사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뒤에 부분을 여지를 살짝 주세요. 바로 커트하지 않고 딴에는 뭐라도 계속 해야 되는데 나가는 우영우 변호사를 보고 그윽하게 웃잖아요. 근데 그게 제가 스스로가 너무 느끼했던 것 같아요. 느끼하고 참을 수 없는 그런 마음에 아휴, 한마디도 안 줘, 씨 했는데 이게 또 거기에 비지엠이 깔리면서 약간 러블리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정말 하늘이 주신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이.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 비지엠 깔리는 역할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저한테 잘 안 깔아주셨어요. 근데 이렇게 깔아주고 그런 대사를 치니까 더 sweet해 보이고 어, 더 이렇게 감싸 안아주는 느낌이 드네요. 어, 너무 설레. 정명석 나랑 결혼해. 강기영한테 한 말은 아니잖아요. 미친 유죄 자꾸 나 꼬심. 아, 고소하겠습니다. 무기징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좋아해 주실 거면. 팬들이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면서 살짝 좀 자존심 상해 하시더라고요. 얘가 왜 좋아? 왜 좋지? 부정하더라고요. 수셰비나 이제 뭐 이런 역할로 많이 알던 분들이 인정을 안 하시더라고요.
지금 몇 시인 줄 알아요?
오전 세 시 십 분입니다.
오전 세 시 십 분에는 다들 자는 시간 아닌가? 응? 새들도 아가양도 명석이도.
아, 예, 추가했습니다. 귀여워 보이고 싶었나 봐요. 어쨌든 매 씬을 재밌게, 근데 막 대놓고 재밌을 수 없는 캐릭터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유효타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보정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의도한 건 아니고요. 찍을 때 살이 좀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운동을 조금 더 할 걸, 조금 더 엠보싱을 넣어볼 걸 후회가 들더라고요. 방송 보면서. 정명석 이꼬르 강기영. 제가 역할처럼 보인다는 게 배우로서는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. 댓글 너무 감사하고 차지 않았고요. 제가 <laughs> 저는 먼저 떠났습니다. 행복의 나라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이렇게 행복할 줄 알았으면 진작 할 걸 그랬습니다. 그렇다고요. 저는 사실 대중들도 나의 연기를 좀 뻔히 알 것 같아. 그래서 나한테 호기심이 있을까? 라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상한변호사우영우 통해서 그거를 깨주신 것 같아요. 어, 너가 이것도 돼? 라는 모습을 또 보여주시니까 뿌리 깊게 잘 올라왔으니까 이제는 넓혀서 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자. 마치 나무처럼 나무에 떴으니까요. 네. 에스콰이어 구독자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강기영이었습니다.